예, 지금부터 49재 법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장을 해주시고요. 친홍아 농아도 가호부여지에 종명도 각거 강수빈이라. 연월일시 해제정하니 살래 유명불류인이니라 나 무아이미 다보. 네, 손 내리시고요. 예, 오늘 이렇게 손 내리셔도 돼요. 특별히 또 이렇게 몇 마디 해달라고 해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예, 불교에서는 연기사상이라고 해서 선인상과 악인악과다라고 하고, 그것도 초월하면은 무와 공 사상으로 빠지게 되는데, 유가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사생이 유명이요 부귀가 제천이라 이렇게 해놨어. 그 무슨 말이냐면 나고 죽는 것이 그 운명이 있고 부귀도 하늘에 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부자도 벼슬아치도 다 운명이 정해져 있다 이런다는 것이요. 하늘에 정해져 있다. 불교에서는 이제 그렇게 보지를 않아요. 그래서 운명은 내가 정하는 것이지 누가 정하는 것이냐, 요래 이제 불교를 해석을 해요. 그게 선택하기에 달렸다. 그래서 이거를 금방 제가 게송을 본 것은 뭐냐 하면, 열자는 뭐라고 했느냐 하면은 친홍아 농아도 이 어리석거나 이 눈이 이게 멀거나 귀가 막혀 있는 것은, 아, 이거는 그런 아이도 그런 사람도 사람이 좀 멍청하고 눈이 그냥 봉사하고 귀머거리라도 가호부요 부자도 있다는 거예요.
지혜총명도 각수빈이라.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라고 할지언정 가난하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눈 멀고 귀머거리가 됐어도 부잣집 자식으로 태어나서 사는 사람이 있고, 서울대를 나와도 거지처럼 사는 사람이 있고 그렇다는 거요. 그러니 무엇을 탓하고 시비하겠느냐. 연월일시가 해제정이라. 각자 연월일시가 다 정해져 있어서 살래 유명 불유인이라. 계산해봐야 소용없다. 운명은 정해져 있다. 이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생이 제가 이제 살펴보면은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 예, 못생겼어도 막 부자 자식이 돼갖고 막 설치고 다니고, 서울대 나왔는데도 뭐 거지처럼 사는 사람이 줄 수 없고. 그러니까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그러니까 불가항력이 있다는 것이다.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이 있으니 그거는 나고 죽음은 어쩔 수 없다. 이 공자도 그렇게 말을 해놨어요. 이 나고 죽음은 사람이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제가 지금 말고 이제 아마 몇 년 전인데요. 아마 염불할 스님이 없어서 내가 이제 가서 이렇게 급하게 장례식장에도 가고 화장터도 가서 염불을 하게 되는데 아이가 죽었어요. 3살짜리인데 말 그대로 이 새댁 어머니가 우는데 거짓말 좀 보태서 앉아서 펄떡 뛰었다 내려앉는데 뭐 한 30cm 이상은 펄쩍 뛰었다 내리면서 통곡을 하는데 기가 막히게 울어요. 그러니까 그 생때 같은 아이를 갖다가 교통사고 나서 죽어가지고 제사를 염불해달라고 나를 불러서 가서 염불하는데 그 슬픔을 바라보기가 민망하더라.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래 장례식장에서 염불해서 근데 화장터까지도 가달라는 것이요. 그래 이제 시간 없지만은 그래도 워낙 염불을 좀 더 해줘야 된다 해서 아주 쉬지 않고 염불을 했어요. 그러고 이제 또 저 화장터까지 가서 하는데 아, 염불을 하는데 어머 그때는 더 뛰는데 아니 한번 통곡하고 탁 한번 치고 펄쩍 뛰면서 펄쩍펄쩍 뛰면서 이렇게 막 통곡하는데 1m는 올라가는 것 같아. 아주 사람이 그냥. 아, 염불하는데 불안해서 할 수가 없어. 어떻게 얼마나 통곡을 하는지. 아, 인생이 저게 무엇인가. 이게 나고 죽음이 없어요. 나고 죽음이. 그리고 2년 전에 또 이제 그 25살인가 직장 다니다가 이게 잘렸어. 그래갖고 집에서 술 먹다가 처녀가 죽어버렸어요. 그러니 또 그놈의 옷을 염불해 주는데 완전히 사람이 폐인이 돼서 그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49재를 지내는데 세 번째인가 하는데 애가 나타나가지고 엄마 나 좀 저기 절에서 주는 음식은 나한테 안 맞고 맨 풀떼기만 있어가지고 뭐 초콜릿, 피자, 뭐 햄버거, 뭐 콜라 뭐 요런 거 사달라고 꿈에 나타났더래요. 그래서 스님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해줘. 그거 가지고 뭐 햄버거 아니라 소주를 뭐 포도주를 사주고 뭐 그래서 사더라고. 그래서 제사상에 그때는 아주 그거 맨날 제사 때마다 해줬어요. 근데 그때도 그렇게 볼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나고 죽으면 시도 때도 없어요. 3살짜리도 25살짜리도 있고 뭐 이런 말할 수가 없어. 그러니 인생의 나고 죽음은 우리 집만 멀쩡한 게 아니라 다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뭐라고 해놓냐 하면은 그 가난한 집의 처녀가 아주 미스 코리아처럼 예뻤던가 봐. 그 부잣집 외동아들이 어떻게 보다가 그냥 둘이 눈이 맞아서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되니까 결혼을 하게 해달라고 저 부모한테 떼를 쓰니까, 야 이놈아, 그 마누라도 격에 맞는 여자를 선택해야지 어디 거지 중에 상거지 인물만 좀 반반하다고 그 가시네를 갖다가 결혼시켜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 근데 뭐 아들이 죽겠다고 넘어지는데 밥도 안 먹고 떼쓰는데 어떻게 이길 장사 어디 있어? 그래서 두 번째가 자식은 이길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자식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결혼을 시켜줬대요. 할 수 없이. 이제 결혼시켜줬는데, 아니 어떻게 결혼한 지 3년이 지나도록 애가 없는 거예요. 그 부잣집에 외동아들의 3대 독자의 자식이 제발 있어줘야 되는데 자식이 없으니까 1년 버티니까 아들한테 야, 저 애기 못 나니까 딴 애라도 받아야 살 대를 잇지도 그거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아이고 1년만 더 버티. 1년 또 버티니까 1년째 또 2년째 들어서니까 야 이제 더 이상 못 참는다. 우리 첩이라도 받자. 그러니까 어이구 안 된다고. 그러니까 3년째 되니까 어떻게 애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기적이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뭐 시댁 식구들이 그냥 그 임신한 그 처자를 갖다가 막 금이야 옥이야 막 받들고 막 얼마나 대접을 잘하는지 이 처자가 그동안 가진 서러움이 눈 녹듯이 다 녹더라. 그 애기 하나 임신했다고. 그러니까 막 시댁 시부모들이 그때 그전까지 갈시를 얼마나 하더니만은 어머머 졸졸졸졸 좋아주고 애를 낳으니까 더 난리가 난 거야. 더 막 시계 뭐 하녀를 10명을 붙여갖고 심부름을 붙여주고 막 원하는 대로 다 집에다가 뭐 집도 사주고 뭐 난리가 났어. 근데 그러기를 3년 되니까 그놈 아이가 이유도 없이 시름시름 아프더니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여자를 시댁 식구와 바라보기를 또 과거처럼 그냥 냉대하고 홀대하고 막 그렇게 미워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미쳐가지고 이 여자가 그 아기를 안 죽었다고 들고 다니면서 동네방네 집 미쳐갖고 나가버렸어. 그래갖고 애기 죽은 아이를 붙잡고 그러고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울며 굴며 다니는데 사흘 밤낮을 그러고 다니고 미쳤다고 동네 사람들이 다들 그냥 도망치는 거예요. 고개를 졸래졸래 흔들어. 근데 누가 옆에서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저 석가모니 부처님이 있다는데 저 부처님이 어쩌면 살지도 모르는데 왜 그러고 있어? 빨리 부처님한테 가지. 근데 이 미친 처자가 그 소리에 정신이 번쩍 나더래요. 그 길로 그냥 그 산속에 부처님한테 쫓아가갖고 부처님 우리 아이 살려주십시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뭐든지 다 가능하지 않습니까? 이랬다는 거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래? 그래, 내가 살려주지. 단 약을 좀 구해야 되는데 뭐 시중에서 쉽게 구하는 것이다. 그러니 네가 약 좀 얻어갖고 와라. 예. 그건 뭔데요? 그러니까 깨 한 숟갈만 얻어갖고 와. 깨. 들깨 있잖아. 들깨 한 숟갈만 동네 다니면서 얻어갖고 와. 그건 내 약 처방으로 애기를 살릴 테니까. 단 조건이 있다. 그 집에 죽지 아니한 집에서만 그 한 숟갈을 얻어와야 된다. 이런 거요. 예, 알았습니다 하고 동네 쫓아가갖고 이제 첫 집부터 더듬기 시작하는 거예요. 깨 한 숟갈 좀 동냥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래, 그까짓 거. 근데 이 집에 돌아가신 분이 한 분도 없으면 주세요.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웃기고 있네, 이씨. 우리 집이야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또 이 집 가니까 또 다른 집 가니까 돌아가시지 않은 집이 어디가 있어. 아침부터 시작해갖고 온 동네를 수백천 군데를 다니는데 우리 집은 4살짜리 죽었다, 뭐 10살 죽었다, 뭐 할아버지 할머니 죽었다, 친구 죽었다, 뭐 안 죽은 집이 없더라는 거예요. 수백천 군데를 다니는데 밤거리까지 다니다가 못 구하고 빈손으로 저녁에 터덕터덕 부처님한테 간 거예요. 그래, 깨 한 숟갈 얻어왔느냐? 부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왜 그러냐? 죽지 아니한 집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 다만 궁금합니다. 그래, 뭐냐? 그러니까 어째 제가 이렇게 가난한 집에 이 미인으로 태어나가지고 또 외동아들의 그 들어가서 이런 고초를 다 겪고 그 다음에는 또 임신해서 애를 낳았다가 이렇게 죽어버린 이 사건은 무엇입니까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랬다. 그 이제 그 공자의 말은 운명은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주어진 복대로 살아라 이렇게 말한 것하고, 부처님이 말씀하시긴 뭐라고 하냐면 그거는 다만 네가 씨앗을 그렇게 뿌렸을 뿐이고 인연을 그렇게 가졌을 뿐이다. 좀 더 쉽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네가 전생에 전생에 사람이 그 부잣집으로 너도 또 그 전생에도 부잣집이 시집을 갔대요. 시집을 갔는데 그 인연이 돼서 아들하고 사는데 임신을 못 해갖고 첩을 받았대요. 그게 첩을 받으니까 첩은 그냥 덜컥 애를 낳은 거야. 그게 괘씸해갖고 몰래 잠깐만 보자 하니까 몰래 해가지고 저기다가 숨골에다가 그냥 조그만 바늘 하나를 아주 작은 거를 살짝 솜털 같은 바늘을 콕 집어넣은 애가 그거 자지럽게 우니까 그냥 야 재수없다 덜어줬는데 애가 비들비들 말라갖고 그냥 그 바늘이 피 속에 돌아다니는데 멀쩡하겠어 애가. 그래가지고 일주일 만에 죽어버렸어요. 죽어버리니까 그렇게 저거니 시댁 식구들이 전부 의심하는 거야. 본처 전현이 저거 지 애 못 난다고 첩이 애 난 것을 죽여버렸다고 막 증거내나 증거내나 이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맹세하기를 내가 만약에 그 잘못을 저질렀으면 가난한 집에 태어나고 내가 석삼년 동안 애를 못 낳다가 애를 낳더라도 그 애도 3살 넘어가면 죽을 것이고 뭐 이렇게 맹세를 했다는 거예요, 전생에. 그래가지고 죽어서 또 다음 생에 그 남자를 또 만난 거예요. 부잣집 아들을 또. 이렇게 해서 둘이 인연 지어져서 그런 것이고 네가 맹세한 것을 네가 벌을 받은 것인데 무슨 서럽다고 하느냐 이랬다는 것이요. 그래서 그대로 그대로 출가를 해버린 거예요. 이 여자는. 왜? 다시는 싸우고 싶지 않다. 다시는 인과에 매이지 않겠다 해가지고 그랬다는 것이요. 그러니 운명론이냐 그러면 운명론이 아니라 다만 내가 지었을 뿐, 그런 인연을 지었을 뿐이다 라는 것이 이 제가 드리는 답안지입니다. 다만 이것을 그 시로서 정리를 하자면 기계 이제는 글자가 작으면 잘 안 보여. 그 백설난기수야 라고 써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눈인 듯 흩어지는 말이여 손이 말이 어지러이 움직이는 것처럼 눈이 떨어진다.
곡정정미종이라 곡은 마쳤으나 그 소리의 여운은 남았더라. 추강개경색이라 가을강 거울빛이 보여서 화출 수청봉이라 푸른 봉우리에 두엇이 그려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간단히 말해서 눈발이 날리고 검은고를 타고 그 가을바람에 거울처럼 강물이 비쳐 보인다 한들 전부 일장춘몽이다. 한 거예요. 그냥 눈발이 흩날리고 거문고 바람이 흩날리는 그렇게 한번 그냥 거문고 한 가락 타면은 그 소리에 따라서 시작했다 끝났을 뿐이다. 이 인생이란 것은 공수래 공수고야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그 말이에요. 인과 법칙에 연연하는 것이 오히려 고통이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은 무엇이냐? 그거는 간단해. 이게 무슨 말이냐? 저희들이 강원에서 경전을 배울 때 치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옥불타기면 불성기하고 인불하기면 부지원이라. 부지돈이라고 하는데 이건 의다. 이게 육아의 얘기에 나오는 글이더라고. 그러니까 이 얘기에 나온 글을 치문에다 갖다 떡 넣었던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옥불탁이면 옥도 다듬지 아니하면 불성기야. 그릇이 만들어지지가 않는다. 옥도 뭐 돌덩어리인데 다듬지 않으면, 인불학이면 사람이 갈고 닦고 배우지 아니하면 부지돈이라. 사람이 사람의 도리를 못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옥도 다듬어야 하는 것처럼 사람도 배우고 가르치고 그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한 부모 밑에 자식이 나쁜 습관 들이지를 않아. 근데 엄한 부모가 되지 못하고 마음이 약하고 끌려서 끌려서 자녀들에게 편하게 해줘 버리면 버릇없고 인간이 덜 돼버려. 그러니 앞으로는 좋은 씨앗을 심어서 좋은 인과법칙을 지키도록 다만 힘을 쓸 뿐이다 하는 것이요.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길이야. 그래서 오직 지난 날은 이제 그만두고 앞으로나 잘 되고 잘 살아서 마감을 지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나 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나 제일 첫 번째, 그저 이제부터는 잘 되라 기도해 주는 것이 상책이다. 이게 좋은 인과야. 그리고 좋은 생각을 일으켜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 경전을 종류별로 하루에 몇 장이 됐던, 석 장이 됐던, 뭐 두 장이 됐던, 10장이 됐던 글을 이렇게 자꾸 책을 베껴 써서 지장제 음력 18일이요, 여기는. 그래서 입회 올려놓고 그 기도비가 3만 원이야. 입회 그냥 올려주고 제사 지내준다고. 그때 그냥 이렇게 기도한 거 적고, 염불한 거 적고, 그 다음에 사경한 거, 내가 경전을 이렇게 적은 거, 좋은 글 이거 하고, 요걸 해서 이렇게 태워주면 좋아. 그러니까 잘 되라고, 다음 생엔 잘 되라고. 왜? 좋은 씨앗을 심어주고 좋은 법문을 자꾸 해주면은 그것만큼 더 좋은 씨앗을 심는 게 어디 있겠느냐. 과거는 그만두고 앞으로나 서로 간에 좋은 인연으로 마감을 짓자. 요래 하는 것이 최고의 인간의 길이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 인생을 풀어가도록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옥불탁면 불성교 인불학인 부지도라는 것처럼 사람이 어떻게든지 배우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이러면서 여생을 인연을 좋은 인연으로, 뭐 나쁜 인연을 좋은 인연으로 바꾸는 쪽으로 가면은 그러면 길이 열린다 하는 것이요. 유교에서는 운명론이라 그냥 운명이 정해져 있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다 이러지만 불교는 그게 아니야. 내가 아침에 밥을 안 먹었으면 지금 배가 고파. 이것은 당연한 과보다는 것이요. 근데 지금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아침 일은 그만두고라도 지금부터라도 잘 먹고 건강 관리해서 그러면은 앞으로는 저녁 때까지는 잘 버틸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잘해주고 의리 지켜주고 좋은 인연을 심어주면 자식하고도 관계가 죽은 영혼이라도 기분이 좋아지고 운명이 좋아지면은 또 이게 사이가 좋은 인연으로 다음 생에도 만날 수 있는 것이고 또 집안도 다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이다. 근데 서운하다고 맨날 그러고만 있으면은 집안이 다운돼 버려. 그러면 안 돼. 지금이라도 착하게 좋은 공부, 좋은 경전들 자꾸 읽고 기도해주고 또 그러면서 나도 공부가 되고 나도 인생이 풀어지고 그러면서 서로 상부상조하면 어떻겠느냐 하는 것이요. 네. 인생이란 것은 내가 하기에 달렸다 하는 것이 유교와 불교의 차이요. 운명은 내가 어떻게 저 씨앗을 심고 공부하느냐 따라서 미래가 바뀌는 것이다 하는 것이. 예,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단 100살도 못 살면서 1000년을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대대손손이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어리석음을 하지 않아야 된다. 과거에 잘못된 인연으로 실수하고 상처 입고 마음 상하고 괴로운 것 같으면 지금부터라도 좋은 인연을 심고 좋은 노력을 해서 앞으로 미래가 다 잘 되도록 해주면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해법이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의 그 법문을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일, 이렇게 이 각박한 세상에 염불 한번 이렇게 해주신, 제사해 주신 게 너무도 고마운 일이고, 예, 좋은 일 하셨는 것이고, 이제 좋은 일 한 것이 좋은 씨앗의 시작이다. 예, 이게 사람이 서로 의리가 있어야 돼요. 잘하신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 잘 기도 제사 마무리 지어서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